이게 뭐야? 야야, 일어나봐. 너 드림 내비게이션 들어봤어?
그게 뭐야?
야야, 너 이거 들어봤어?
아니, 못 들어봤는데?
이번에 고교학점제 박람회 하는 건가 봐. 나 이거 한번 해볼까?
너도 할까? 야, 우리 같이 할래? 어, 그래.
야, 너희는?
우리도 같이 하자.
와, 야, 그럼 다 같이 하는 거다, 이거?
그래.
야, 자습 안 하냐?
본교 교육과정의 특징은 학생 맞춤형 교육과정입니다. 개개인이 자신의 흥미와 진로에 맞는 교육과정을 자유롭게 선택할 수 있도록 편성하였습니다. 이를 위해 교육과정 설명회와 교과데이, 교육과정 박람회를 개최하여 교육과정에 편제된 선택 과목의 이해를 높여 진로 진학 로드맵을 설계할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우리 광주 경신여고는 앞으로도 학생 개개인의 꿈을 펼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어떤 교과를 선택해야 될지 잘 몰랐는데 교과 선생님들께서 자세히 설명해 주셔서 제 진로와 관련된 교과를 잘 선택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안심돼요.
선생님들께서 1대1로 컨설팅을 해주셔서 궁금한 걸 직접 물어볼 수 있어서 좋았어요.
고교학점제에 대해서 잘 몰랐는데 이번 기회를 통해 더 잘 알게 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학생들이 자신의 교육과정을 직접 선택하는 것에 대하여 부정적인 생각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번 1차 교육과정을 선택하는 학생들의 모습을 보며 그동안의 인식에 상당한 변화가 있었습니다. 학생들 스스로 자신의 진로를 고민하고 본인에게 가장 최선인 과목을 선택하는 모습, 또한 다양한 정보를 각각 수집해 최선의 교육과정을 선택하는 모습에서 획일적인 교육과정에서 불가능했던 진로를 개척할 수 있는 가능성을 높았습니다. 고교학점제가 성공적으로 안착하길 바랍니다.
고교학점제를 통해 직접 과목을 선택하여 진로에 관련 있는 수업을 듣다 보니 미래의 진로에 한 발자국 더 가까이 다가간다는 것에 도움이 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원하는 수업을 선택하고 이동하며 듣다 보니 수업에서 진로가 비슷한 친구들을 만나고 친구들이 수업 시간에 더 적극적이고 능동적이게 만들어진 것 같아요.
점차 바뀌어가는 교육과정에 이제 우리 앞에 닥친 고교학점제. 고교학점제란 학생들이 각자의 꿈을 향해 배우고 싶은 과목을 자유롭게 선택하고 학점을 이수하여 일정 학점이 채워지면 졸업을 인정받는 제도입니다. 각 학교에서는 공간조성 사업을 실시하여 홈베이스라는 공간을 만들어 학교 공간의 다양화 복합화를 진행하였고, 이동 수업 간 편히 쉴 수 있는 공간을 마련하고 있습니다. 수업량 유연화 수업을 위해 교과서를 학교에서 자체적으로 제작하여 교과융합 프로젝트형 수업을 통해 교육 역량을 강화합니다. 자신이 원하는 수업을 통해 더 나은 나를 발견하고 더 발전하는 나를 통해 진로에 한 걸음 더 다가갈 수 있도록 돕는 고교학점제. 이제 학교는 새로운 교육과정과 함께 학생 여러분을 맞을 준비가 되었습니다. 각자만의 특성을 지닌 아이들, 하나하나의 꿈을 응원하기 위해 더 발전해 나가는 교육과정 고교학점제가 함께합니다.